안녕하세요. 퇴근 10분 주식의 퇴근남입니다. 네, 유한양행 주주분들 오늘도 역시나 음봉이 나와서 마음이 아프죠. 그죠? 마음이 아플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제가 몇 번 말씀드렸고, 제가 기억하라고 한 가격 12만 4,500원 어떻게 됐나요? 네, 그 라인을 정확하게 유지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여기서 더 빠질 것인지 올라갈 것인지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이 하락장이 올 거라고 미리 대비 영상과 대비할 수 있는 내용을 텔레그램과 영상에서 계속 반복적으로 영상 얘기를 해드렸고, 자, 지금 우리가 그러면 이 유한양행 팔아야 되는 건지 아니면 지금 사야 되는 최고의 자리인 건지 오늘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자세히 보시고 캐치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지난 유한양행을 기다리는 분들과 보유하신 분들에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 제가 같이 공유를 드렸죠. 그 부분 챙겨 드릴 테니까 잘 보시고 챙겨주시길 바라며 오늘도 공유 드릴 테니까요. 잘 보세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자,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이 어디예요? 12만 4,500원과 어딥니까? 14만 1,210원. 여기 박스권을 계속 유지를 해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 제가 당분간 오르긴 힘들고 아마 한 번 더 누를 가능성이 높다라고 제가 계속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죠. 자, 그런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제가 이 추세선을 그어드렸잖아요. 이 추세선이 뭐냐면 이 주가가 오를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척도입니다. 척도. 그리고 이거를 밑바탕으로 해주는 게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인데, 우리가 이 국내 시장이 지금 돈이 없다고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최근에 여기 계속 맞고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여기서도 못 오르고. 그죠? 계속 못 오르는 이유가 뭐였을까요? 맞습니다. 지금 이 바이오가 시장에서 외면을 당한 상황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움직이지 못할 거다, 제가 얘기를 했고, 자, 그래서 제가 최대 밀리면 어디까지 10만 8,500원까지 누를 수 있으니까 만약에 음봉이 나오면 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생각하고 음봉이 나올 때마다 사야 된다, 이런 양봉이 나올 때는 사지 마라 라고 제가 얘기를 했었고, 제가 그래서 어느 구간, 이 구간에서 어디였죠? 그쵸? 당연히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렸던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사라, 딱 이 구간에서 정확하게 타점을 안내를 해드리고 나서 들고 가시라고 얘기를 했었고, 자, 단기로 보시는 분들은 제가 뭐라 그랬죠? 14만 1,210원, 14만 1,210원을 뚫어줘야 바로 갈 것이고, 이걸 못 뚫을 경우에 눌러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현재 계속 눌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눌러주고 있고, 자, 제가 여기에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증권사에서 자꾸 목표가를 올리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개미들이 꼬일 거다. 그러면 누를 수밖에 없다 라고 얘기를 했었고, 두 번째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희토류 그리고 가스, 사료, 즉 하락장에서 오르는 종목들의 수급이 지속되고 있다. 그건 뭐다? 하락이 한번 나오겠다는 거죠. 지수가 제가 하락이 나올 거라고 예견을 해드렸죠. 그쵸? 자, 텔레그램에서 1월 15일 날 제가 뭐라고 합니까? 자, 보세요. 자, 기분이 안 좋은 게 자꾸 희토류 쪽이랑 원자재 쪽 그리고 가스 쪽이 꿈틀거리는 게 시장이 한번 크게 오려나? 자꾸 그러네, 불안한데? 라고 얘기하면서 이 당시에도 여러분들께 세 가지를 공유 드립니다. 1월 15일이에요. 그죠? 뭐였습니까? TCC 스틸. 자, 1월 15일 언제입니까? 요때 음봉. 그러고 나서 반등이 나옵니다. 그죠? 자, 그 다음 또 뭐예요? KH바텍. 1월 10 이날이죠. 그죠? 이날입니다. 그러고 나서 급등이 한번 또 나오죠. 그죠? 자, 그 다음 또 뭐예요? 보로노이. 자, 언제입니까? 요때입니다. 음봉 나왔을 때. 그죠? 그러고 나서 반등이 나오고 지금 진행 중. 자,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자, 지금 현재 이 UR리펩H, 즉 유한양행, 알테오젠, 리가켐바이오, 펩트론, HLB 같은 영역의 제약바이오입니다. 제약바이오들이 힘을 못 쓰는 이유는 뭐다? 뭐예요? 시장의 하락이 계속 진행이 됐을 때 더 탄력을 받고, 금리 인하했을 때 더 탄력받고, 그쵸? 그 다음에 시장에 돈이 더 있어야 되는데 돈이 없다. 그래서 당분간은 못 움직일 거다. 하지만 결국에 유한양행은 어떤 모습을 보여줄 거다? 이런 모습을 보여줄 거다. 이런 모습을, 이런 횡보를 거치고 난 후에 이런 상승을 보여줄 거다라고 얘기를 해줬고, 알테오젠도 마찬가지 이 박스권을 치다가 상승이 나올 거다라고 제가 계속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자, 최근에 자, 시카고 빅스 지수입니다. 자, 제가 봤던 그 캔들이 이 캔들이에요. 자, 이때부터 하락이 지속이 되다가 상승이 한번 나왔습니다. 자, 제가 그러고 나서 계속 우려를 했어요. 아, 이거 좀 불안하다. 그러고 나서 오늘 빅스 지수가 또 올라왔습니다. 이때 역대급 하락이 나왔을 시점과 동일하게 빅스 지수가 오르고 있다는 건 시장이 안정적이지 않다는 겁니다. 그 얘기는 하락이 지속이 된다는 거죠. 자, 오늘 많은 사람들이 뭐 트럼프의 관세 때문이다. 물론 영향이 있죠. 그죠? 그 다음 또 뭐예요? 미중 갈등 문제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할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자, 이 지수 차트를 보면 여러분들 제가 뭐라고 했어요? 여기 때려 맞고 눌릴 거다라고 제가 계속 얘기를 했잖아요. 그 다음에 자, 코스피 봐요. 제가 여기 깰 가능성이 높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왜 그런 거냐면 여러분들이 돈의 흐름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어제 뭘 드렸냐? 자, 보세요. 자, 11월 달에도 하락이 나왔을 때 제가 이 희토류 관련주, 그러니까 결국 하락이 나올 때쯤 나오는 종목이 딱 이 두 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자, 하락이 나올 때 움직이는 종목들 대표적인 게 이 티플렉스, 유니온, 즉 중국이 미국이랑 관세를 한다거나 아니면 미국과의 경쟁을 한다거나 이럴 때 항상 오르는 주식이에요. 이거 여러분들 공식입니다. 공식이고, 그래서 제가 어제 뭐라고 했냐면, 어제 주말이죠. 그죠? 오늘 새벽에 얘기를 한 거예요. 자, 희토류 쪽은 티플렉스 같은 섹터 튀어오를 수 있으니까 미국과 중국의 무역싸움 할 때마다 튑니다. 참고. 그래서 제가 요거를 여기 올려놓은 거 참고해라 라고 하면서 티플렉스와 유니온을 줬어요. 그죠? 오늘 아침에 어떻게 됐어요? 봅시다. 자, 유니온 상한가 근처까지 갔죠. 그죠? 티플렉스 어떻게 됐어요? 20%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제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 공식을 외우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유한양행이 계속 힘이 못 받는 이유들을 계속 설명을 드렸잖아요. 어차피 유한양행 여러분들 30만원 뚫고 50만원까지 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지만 당분간 못 가는 것 뿐입니다. 그럼 당분간 내가 이 돈에 묶여 있을 것이냐, 장기 투자를 할 것이냐, 그거에 대한 포트폴리오도 여러분들께 공유를 다 드렸죠. 자, 그런 다음에 제가 하락장에서 나오는 종목 뭐라고 얘기를 했어요? 요거죠. 하락장에서 힘받는 종목들. 바이오, 가스, 유가, 품절, 사료, 금. 자, 그 중에서 대표적인 거 양지사, 그 다음 흥구석유, 한국석유, 그 다음 한일사료, 뭐 신송홀딩스 이런 것들. 자, 어떻게 나나 봅시다. 어떻게 됐어요? 상한가 나왔습니다. 흥구석유 난리 났죠. 그죠? 그 다음 양지사 어떻게 됐어요? 급등이 나옵니다. 자, 이때 1월 이때입니다. 이때부터 돈이 나가야 되는데 안 나가고 돈이 계속 들어오더라고. 그 얘기 뭐냐면 쏘아 올리겠다. 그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 유한양행은 여러분들께 자기 자본의 20% 빼고 나머지 80%는 포트폴리오 구성해서 지금 맞는 섹터 뭐예요? 2월달 뭐라고 했죠? 제가 원전 간다고 했죠. 1월 뭐였어요? 로봇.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죠. 그죠? 이 로봇 원전 전력 없다? 여러분 주식 지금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유한양행은 유한양행대로 들고 가고 제가 다른 걸로 수익 보면서 유한양행 계속 모아가라. 모아가라. 계속 얘기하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두산로보틱스 뭐라고 얘기해요? 음봉 나올 때마다 사라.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어떻게 됐습니까?
어떻게 됐어요? 응? 제가 이때부터 제가 음봉에 사라, 이 음봉에 11만 6,500원 오면 무조건 사라, 계속 공유드리고 어떻게 됐어요? 지금 여기까지 날아가고 있잖아요. 어떻게 됐어? 지금 유한양행이 여기에요, 여기 여러분들. 딱 이 구간이야 지금. 응? 봐봐, 이 박스권 안에서 계속 움직이잖아요. 뚫어준과 동시에 어떻게 돼? 날아가잖아요. 어때요? 이제 알겠죠 여러분들? 자, 그럼 유한양행 팔아야 돼요? 사야 돼요? 음봉 나올 때마다 사야 돼요. 다만 내 포트에 자본의 20%만 들어가라. 30% 40% 들어가 상관없어요. 난 이것만 몰빵하겠다. 아, 물론 너무 좋죠. 근데 이런 거지. 제가 유한양행을 최소 3개월에서 6개월 이상 보고 있잖아요. 그죠? 여기서부터 계속 보고 있는 이유가 뭐겠어? 그래야 더 많이 먹을 수 있으니까. 30만원까지 가는 거 여기서부터 3배예요. 3배 여러분들. 10만 8,500원부터 3배예요. 이거 6개월 못 기다립니까? 자, 그런데 그걸 기다리는 동안 우리가 수익을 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계속 공유해 주잖아요. 제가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 영상에서 뭐라고 얘기했어요? 응? 모트렉스 자율주행 이거 준비해라. 음봉 나올 때마다 음봉 나왔죠? 사야지. 현대건설. 자, 음봉 나왔어요. 오늘 마이너스 1% 시작 사야지. 어떻게 돼? 날아간다고. 이런 거 여러분들 드린 겁니다. 지금 시장에 우리가 예전에 돈이 이만큼 있다면 지금 요만큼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섹터 들어가면 유한양행으로 못 오는 거야 돈이. 그 다음 또 여기 이거 끝났어. 그럼 로봇 가. 또 전력 가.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겠어요? 로봇, 전력, 원전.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이번 연도 AI. 무조건 사놔야 된다고 얘기했잖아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다시 유한양행 돌아가서 유한양행은 여러분들 11만 9,800원까지 눌려도 괜찮다. 더 좋다. 더 좋다. 그러니까 눌리면 눌릴수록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거꾸로 생각하세요. 이게 계속 오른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지금 상황에서. 지금 상황에선 돈이 없기 때문에 조금씩 눌러줄 때 내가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차피 갈놈입니다. 계속 강조하잖아요. 나 양봉에서만 사지 말라고. 제발 살 거면 음봉에서 사라. 여러분 다시 얘기하지만 유한양행은 절대로 양봉에서 사지 마세요. 절대로. 왜? 어차피 오를 놈이기 때문에 평단이 최소로 낮춰야 된다. 알겠죠? 이제 알겠죠? 그러니까 유한양행은 자, 신규로 들어갈 분들 제가 오늘부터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음봉 나올 때만 산다. 양봉일 때 절대 사지 않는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해됐습니까? 자, 그러면 신규 언제 들어가야 돼요? 그렇죠. 음봉 나올 때마다 이 구간 정해놓고 그냥 모르겠다. 음봉 나올 때마다 그냥 사요. 근데 그걸 못하겠다. 내가 자본이 없어. 내가 100만 원밖에 없어. 그럼 이거를 3등분으로 나눠요.
30만원, 30만원, 40만원 이렇게. 나는 10만 8,500원까지 기다리겠다 그냥 생각하세요. 그래서 12만 4,500원에서 한번 사고, 11만 9,800원에서 한번 사고, 마지막 10만 8,500원에 사고. 근데 올랐어. 그럼 이거 사지 마. 딴 거 사. 왜 100만원밖에 없는데 뭘 삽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1,000만 원이면 어떻게 나누는지 알겠죠? 2,000원이면, 1억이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께 뭘 챙겨드렸어요? 바로 장중에도 먹을 수 있는 바로 뭡니까? 흥구석유를 여러분께 챙겼습니다. 자, 흥구석유 지금 진입 가능한 거 뭐예요? 어떻게 됐어요? 요 금액에 정확하게 터치하고 반등 나옵니다. 자, 이때 시간 몇 시예요? 몇 시입니까? 12시 42분입니다. 2시 42분. 2시. 자, 12시. 제가 언제 줬어요? 12시 4분. 요때입니다. 요때부터. 여러분들 음봉 나올 때. 뭐예요? 음봉 나왔을 때 딱 13,750원을 찍어줍니다. 찍어줘요. 가격에 들어가라. 여기서부터 10% 나올 거다. 봅시다. 정확히 7% 나왔습니다. 그죠? 자, 10% 왜 얘기했을까요? 맞습니다. 조만간 한 번 더 반등이 나온다. 전 여기까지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오늘 사신 분들은 이렇게 진행을 하시고, 영상 보시고 지금 텔레그램에 못 들어오신 분들 다 100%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하며 공부하며 성장하는 채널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는 거고, 유일하게 유한양행 제가 계속 찍어드리는 이유는 정말 많이 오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정말 개미가 아닌 이상 우리 꿀벌, 우리 구독자 명칭이 꿀벌이죠. 우리 꿀벌들만큼은 유한양행 들고 가서 이번 연도 2022년도에, 2025년도에 돈을 좀 크게 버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려고 공유를 계속하는 겁니다. 자, 근데 왜 그렇게까지 강조를 하냐? 자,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지난 시간에 뭐라 그랬죠? 자, 요 네 가지, 위마비증 치료제, 그리고 대사 이상 관련 지방간염, 고셔병 치료제, 알레르기성 치료제. 자, 지금 렉라자 이후에 파이프라인 중 가장 유능하고 가장 상승이 많이 나올 수 있는 재료를 가지고 있는 네 가지를 소개시켜드렸죠. 그죠? 자, 오늘 뉴스가 또 나왔습니다. 자, 제가 지난 시간에도, 자, 작년에 나온 거 이거 33조 메시 신약, 요게 뭐예요? 요거죠? 요겁니다. 요거.
요겁니다. 요거. 자, 요게 33조 시장입니다. 그 중에 1조 1983억 라이선스 아웃을 한 게 베링게거 인겔하임이에요. 발음도 어려워. 요 내용입니다. 요 내용. 치료제 현재 상황이에요. 자, 여기 FDA 첫 승인 나온 게 마드리칼 파마슈티컬스의 레즈디파 디프라입니다. 디프라. 자, 요거 그리고 아게로테라픽스. 자, 요게 여러분들 무려 시장이 엄청 33조라는 시장을 가지고 있어요. 그 중에 한국 K 신약들이 계속 개발이 들어가고 있고, 자, 이 유한양행의 베링거 인겔하임과 기술 이전한 BI 3006337. 자, 요게요, 여러분들. 제2의 렉라자를 넘보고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중 1위인 레즈디프라. 자, 이게 지금 매출이 얼마나 나왔냐? 무려 2,600억이 나온 겁니다. 올해 또 유럽 진출을 해요. 난리가 났습니다. 자, 그 얘기는 뭐냐? 앞으로 이 유한양행의 BI 3006337은 우리가 생각했던 거 이상으로 매출을 또 만들어주는 그런 약이 될 것이다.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두 번째 또 뭐예요? 제가 뭐라 그랬죠? 알레르기성 치료제. 자, 요게 좀 졸레어가 유일하다고 했잖아요. 이게 지금 약 60조 시장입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바로 YH352324가 물질 특허가 유럽에서 결정됐다고 밝혔습니다. 난리가 났죠. 자, 제가 그래서 이 시장이 진짜 크다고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업계에 따르면 이 그 알레르기 치료제 시장 규모가 매년 시장 성장을 해서 뭐 40조 8천억까지 보는데 60조까지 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자, 렉라자 있죠. 그죠? 그 다음 BI 3006337 있죠. 그 다음에 여기에 YH35324까지 겹쳐지면 여기는 그냥 포텐 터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합니까? 뭐라고 해요? 유한양행 길게 봐야 된다. 그리고 모아가야 돼. 라고 계속 강조를 하는 거예요. 자, 이 영상을 본 사람들은 결국엔 나중에 돈을 벌고 퇴근남을 이 영상을 다시 찾아보면서 감사합니다 라고 할 겁니다. 지금도 문자 굉장히 많이 와요. 여러분들 도와달라, 종잣돈 만들고 싶다, 이런 거 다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 무료로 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냥 같이 공부하면서 성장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계좌가 늘어날수록 제 채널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성장하겠죠.
그렇죠? 같이 성장을 하기 위해 여러분들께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결국 10만, 20만이 되면 저도 퇴사하겠죠. 퇴사해서 교육 영상도 더 찍고 여러분들과 함께 현장에서 만나면서 오프라인 강의까지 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아직은 멀었다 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계좌가 부자가 될 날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저도 멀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계속 공유를 드리는 거고 공부를 많이 하셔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2월에 제가 뭐라고 했어요? 원전이 주 타겟이 될 거라고 얘기를 했죠. 그죠? 자, 그래서 지난 시간에 알려드렸던 이 단기 수익 45%의 정도 비중을 여러분들이 두셔야 된다. 그리고 하루에 단타는 한 3% 정도 먹는다고 생각하고 10% 자금 굴려라. 그리고 중장기 수익 15%, 그리고 이 장기 수익 이게 바로 유한양행이죠. 요걸 20% 들고 가셔라. 그 다음 테마 섹터 뭐예요? 그쵸? 지금 대선이 남아있잖아요. 그죠? 대선. 이 대선이 분명 될 겁니다. 제가 봤을 때 지금 상태로 가면 탄핵되고 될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이 테마 섹터 먹어야죠, 여러분들. 주는 거 그냥 먹는 겁니다. 먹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 제가 얘기했지만 계좌를 지키는 매매를 하시면 계속 돈을 버실 수밖에 없어요. 그걸 계속 알려드리는 거고, 자, 이번 연도 주도 섹터 뭐예요? 바이오, AI, 양자암호입니다. 자, 양자암호 같은 경우에는 섹터가 약해요. 하지만 계속 순환 돌면서 돈이 들어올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눌릴 때 조금 접근하면 좋고요. 단기 테마 섹터이기 때문에. 자, 그 중에 AI가 굉장히 크죠. 제가 AI는 여러분들 포트에 무조건 넣어둬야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AI는 내 계좌에 AI 없다? 바보입니다. 바보. 자, 그 중에 자율주행, 원전, 로봇, 반도체. 자, 지금 자율주행 한번 갖고, 로봇 갖고, 반도체 한번 갖고, 원전, 전력. 좀 요거 포텐 터질 일만 남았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제가 뭐다? 2월에 원전이 터질 것이다. 그래서 원전 키워드가 바로 2월의 키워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전을 이번 연도 2월에 가지고 가셔야 돈을 버실 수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요거는 공유를 안 드리고 있는 이유가 비중을 많이 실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문자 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원전 종목을 공유를 드리고 있고, 이 공유에 대한 종목을 텔레그램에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종목을 받으시면 돼요. 무료로 그냥 다 드릴 겁니다. 지난 시간에 문자 주신 분들 제가 뭐 드렸죠? 그쵸? RS 오토메이션 드렸죠. 그죠? 뭐였어요? 로봇 종목이었죠. 어떻게 됐습니까? 자, 오늘 하락장이었죠? 날아갔습니다, 여러분들. 딱 이 구간에서 드렸어요. 정확히 몇 프로 나왔습니까? 20% 정도 이익이 나왔죠. 그죠?
깔끔하죠? 그래서 이런 걸 여러분들 비중 실어서 좀 수익을 보실 수 있게끔 따로 드리는 겁니다. 왜 영상에 올려버리면 우리가 세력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건 일체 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거에 대한 공유해서 투자하는 거는 본인 몫이죠. 얼마를 넣든 이런 건 아예 모르기 때문에 저는 정보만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 부분 체크를 하시고, 자, 그래서 다시 유한양행 돌아와서 유한양행은 여러분들 조금 더 이런 하락이 나오더라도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11만 9,000원 800원까지 지금 터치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고, 거기를 터치하고 나서 바로 반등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 결국에 이 구간을 뚫어버림과 동시에 위로 솟을 것이다. 그래서 제가 지금 원래 이거 없었는데 여러분들 쉽게 보시라고 그어드린 겁니다. 되게 쉽죠? 긋는 방법은 자, 요겁니다. 여기 음봉 있죠? 여기 음봉 꼬리에서 여기 음봉 있죠? 여기 1월 14일 음봉을 이어보세요. 이어보시면 이런 차트가 나올 겁니다. 쉽죠? 이렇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유한양행 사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뭐 들었습니까? 자, 뭐라고 했죠? 오늘 기억할 건 뭐다? 요것만 기억해라. 음봉. 앞으로 유한양행은 음봉에만 산다. 오케이? 요것만 오늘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내일 이번 주에 좀 하락이 좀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 하락. 아, 그리고 요거 하나. 자, 레버리지 차트입니다. 자, 제가 이거 뭐라고 했죠? 여기 음봉 한번 오면 무조건 사놓으라고 했죠. 자, 이번 연도 2025년도는 이 코스피 지수가 오를 겁니다. 오를 거기 때문에 지금 하락 나온 음봉일 때 사두세요. 그래서 레버리지, 오늘의 포인트는 하나, 서비스 종목은 바로 레버리지다. 레버리지 13,890원까지 떨어지면 너무 thank you고, 지금 자리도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내일도 사도 된다. 내일도 사도 된다. 내일 당장 사라. 뭐 레버리지. 자, 코드 122630입니다. 요거 여러분들 다만 오시면 못해도 15%에서 25% 사이는 수익 나올 겁니다. 그래서 기존 여기 있으신 분들은 파실 필요 없어요. 파실 필요 없고 여기서 계속 들고 가니까. 근데 힌트를 받으셨던 분들은 뭐 여기서 수익을 챙겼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은 또 들고 계시기 때문에 레버리지는 어차피 오릅니다. 지금 인버스가 아니고 레버리지예요. 레버리지. 알겠죠? 근데 인버스 차트로 들어가면 요 차트 지금 음봉 양봉 나왔죠? 물론 여기까지 터치할 가능성은 높아요. 왜? 한 번 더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 한 번 더 터치 나올 거긴 한데 그래도 레버리지 위주로 사시고, 만약에 인버스를 할 거라면 단타로 하세요. 단타로. 여기 목표가 잡아놓고 뚫어주는 거 보면서 뭐 매도하시던가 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하락은 지속이 될 거다. 지금 시장 이번 주는 좀 하락이 지속이 되다가 반동이 나올 거기 때문에 그 부분들 여러분들 챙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 내일 좀 당장 이번 주 좀 오를 만한 종목 산일전기입니다. 자, 요거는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는데 음봉 나올 때마다 사라고 했죠. 자, 내일 만약에 음봉 나오면 thank you고 안 나오더라도 이 구간에서 사두시면 반등 세게 한번 나옵니다. 요런 세팅 한번 나올 거예요. 여기를 뚫어주는 양봉이 크게 한번 나올 거다. 요게 나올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져가셔야 된다. 아시겠죠? 산일전기예요. 산일전기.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 다음 두 번째 바로 뭐다? 한신기기입니다. 자, 한신기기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음봉 나올 때마다 사두세요. 음봉 나올 때마다. 그러면 2월 달에 요걸로 쏠쏠하게 보실 겁니다. 목표가 여기입니다. 여기까지 오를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매우 높기 때문에 그 부분 체크해 놓으시고 한신기계 요거 체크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RS 오토메이션. RS 오토메이션. 알테오젠. 자, 알테오젠 잘 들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박스권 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알테오젠 있으신 분들은 요거 기억하세요. 요거 33만 5천원. 오늘 요거 알테오젠 있는 분들은 33만 5천원만 기억하세요. 거기까지 눌렀다가 갈 가능성이 높다. 그 부분 체크해놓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신규는 그 가격대에서 한 번쯤 잡아볼 만 하겠죠. 그죠? 자, 리가켐바이오. 야, 역시나 같이 음봉이 나와줬지만 뭐 걱정할 이유 없죠. 제가 요거 딱 두 개 그어줬잖아요. 여기까지 목표가 달성할 거고 그 이후에 얼마? 15만원까지 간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음봉이 나왔다는 건 살 기회를 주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리가켐바이오 못 사신 분들 제가 음봉 나왔는데 여기 걸쳤다, 사도 된다, 사도 된다라고 제가 얘기했죠. 그죠? 이 부분 체크해 놓으시고요. 자, 펩트론 어떻게 됐어요? 그쵸? 똑같이 또 음봉이 나왔습니다. 자, 슬슬 이제 쏘아 올리기 위해서 계속 자리를 만들어가고 있는데 뭐 걱정 안 해도 되고, 요거 음봉 여기까지 눌리면 그냥 사면 돼요. 사면 된다. Thank you다, thank you. 음봉 나오면, 그러니까 제가 지금 알려주는 UR리팹 H는 음봉이 나오잖아요. 그럼 돈 버는 기회예요. 돈 버는 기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부분 체크해놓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HLB 어떻게 됐어요? 음봉 나왔지만 뭐다? 또 꼬리를 말았다. 자, 봐봐요. 이제 여기 터치하고 여기 뚫잖아요. 날아간다는 거예요. 목표가 어디까지 줬죠? 그쵸? 우선 1차로 어디 보라고 했어요? 87,898원. 그 다음 여기입니다. 뚫는 순간 여기까지 날아가면 너무 좋겠지만 어쨌든 여기 구간을 뚫어줄 거라는 거. 여기 뚫고 나서 거래량이 실리는지 돈이 나간 게 없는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공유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여러분들께 돈 벌 수 있는 종목들, 그리고 유한양행 주주분들 절대 흔들리지 말라고 얘기해주는 거, 특히나 이 원전 여러분들 들고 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2월은 원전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종잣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이 원전 종목 중에 아직 오르지 못한 거 공유 드릴 테니까 문자로 010-5548-3309로 종잣돈 남겨주시고요. 자, 여기 입장 오늘 다 시켜드렸는데 새로 이 문자 안 보내신 분들은 제가 입장 승인을 안 해드립니다. 가짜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문자를 꼭 보내주셔야 제가 승인이 가능하다. 안 그러면 절대 못 들어온다. 그 부분 체크해놓고 여러분들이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